그러니까 진짜 멋져.
뚜니
사준이가
와, 도망갔다. 나도
완성.
오토바이.
어, 저기 갈래? 그래, 알았어. 슬라임 하나 해볼래? 그래?
그럼 아빠가 놀아놔야 슬라임을 사줘야
음. 굉장히 재밌어?
공룡을 쫓아와.
공룡 쫓아오면 도망갑시다. 아이언맨 오토바이로 붕붕 도망가세요. 슝슝슝. 오, 아이언맨, 아이언맨 오토바이로 도망가는데 뒤에 티라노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으앙, 물렸어. 아, 큰일 났어. 아이언맨 위기입니다. 어떡하죠? 정하준군. 아이언맨 어떻게 할 건가요? 살려줄 건가요? 우.
용, 용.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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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이언맨 투요요 걱정하였다.
힘으로 아이언맨, 레이저 발사할 거예요? 오케이. 아이언맨 탈출. 우. 아이언맨, 우.
죽었다.
죽었어.
우와.
와, 아이언맨 승리.